자, 부등식을 풀어 했는데 절대값이 보입니다. 절대값. 절대값이 표현된 부등식을 우리가 풀려면 기본적으로 이 개념은 아셔야 돼요. 절대값 a가 뭐냐는 거죠. 음, 절대값 a. 절대값 a는 절대로 a가 아니야. a일 수도 있고 빼기 a일 수도 있습니다. 이건 절대값 속이 음수면, 절대값 속이 음수면 빼기 a가 되고요. 절대값 속이 양수면 그냥 a가 되는 거야. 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지. 절대값 이라고 하면 이건 a가 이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결과도 이잖아. 그러니까 이건 그냥 결과가 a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이게 a라고 해. 근데 절대값 마이너스 이는 이건 a가 마이너스 이일 때란 말이야. 그럼 a면 결과가 마이너스 이여야 하잖아. 그죠? 근데 절대값은 절대로 음수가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빼기를 붙여서 플러스 이가 된 거야. 그러니 얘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하는구나. 자, 이런 개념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절대값이 나오면 얘가 양수의, 양수인지 음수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야 한단 말이야. 그러면 양수와 음수의 경계는 영이죠. 그래서 우리는 절대값 속에 있는 이 식들이 언제 영인지부터 찾으셔야 돼. 그래서 하나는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고요. 하나는 이일 때 영이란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영역을 세 군, 세 영역으로 나누셔야 돼. 이렇게 한 영역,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번째 영역, 그 다음에 세 번째 영역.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렇게 세 영역으로 나누는 이유는, 자, 보세요. 이 첫 번째 영역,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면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수 하나를 생각을 해. 그럼 마이너스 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x 플러스 일, 절대값 속인 x 플러스 일은 양수니 음수니 마이너스 일, 즉 음수죠. 그럼 여기에 있는 이 마이너스 x라는 녀석은 양수야 음수야? x가 마이너스니까 빼기 x는 플러스 이가 돼서 사가 되죠. 이건 양수입니다. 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고 얘는 플러스란 걸 아는 거지. 이해되죠? 자, 그럼 보자고. 첫 번째 영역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면, 자, 얘는 양수다 음수다? 음수다. 그럼 어떻게 나와? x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 나옵니다. 음수니까.
네. 음수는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했으니까. 자, 그리고 얘는 일은 그대로 있고요. 자, 뒤에 이 마이너스 x 보이죠? 이 마이너스 x 아까 우리 양수인 거 찾아놨지? 그러니까 얘는 그대로 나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것만 이제 풀어주시면 돼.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연립 부등식이 된 거야. 이렇게 연립 부등식이라고. 그러니까 이 두 개의 공통 부분을 찾으셔야 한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쟤네들 풀어보자고. 자, 위에 녀석은 어차피 나와 있고요. 이 아래 녀석만 찾으면 되니까, 자, 빼기 x 마이너스 일, 일 플러스 이 빼기 x 이렇게 되죠. 그러면 빼기 x 빼기 x니까 넘어가면 사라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단은 영 엑스라고 좀 쓰는 습관 들이시고요. 영 삽니다. 자, 그럼 생각을 해보죠. 부등식이라는 건, 부등식의 해라는 건 부등호를 만족시키는 x를 찾는 거란 말이야. 근데 x에 무엇을 넣어도 여긴 영이죠. x에 뭘 넣어도 영이잖아. 그러면 영이 사보다 작냐는 겁니다. 작죠? 그러면 부등호 만족한 거지. 그러면 이 부등호를 만족시키는 x는 뭐다? x는 모든 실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x가 들어가도 이 부등호를 만족하니까. 이해되죠? 자, 그러면 이제 연립부등식이라고 그랬어. 자, 밑에는 해가 모든 실수고 위에는 지금 일보다 작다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공통 부분은 뭐가 되겠니? 응, 당연히 공통 부분은 x가 빼기 일보다 작다가 되겠죠. 요게 첫 번째 영역에서의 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가자고. 자, 두 번째. 자, 마이너스 일에서 이까지죠. 근데 여기에 등호를 뺐으면 여기다 붙이시면 돼. 이렇게. 자, 그럼 여기 이제 보자고. 자, x가 지금 마이너스 일과 이 사이에 대해서 우리가 보고 있는데 요 사이에 영이라는 숫자 어, 존재하죠. 그럼 여기에 영을 만약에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x 플러스 일은 양수 양수야. x가 영이면 양수죠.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돼? x가 영이면 얘도 양수지. 그러면 얘는 양수니까 그대로 그냥 나옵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일, 일 플러스 이 빼기 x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이렇게 연립부등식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결과가 나와 있으니까 얘만 풀란 얘기지. 자, 그럼 얘 또 풀어보자. 자, 빼기 x 넘어가면 이 엑스죠. 이렇게 되고. 따라서 x는 일보다 작다가 나와. 자, 연립부등식이라는 건 뭐야? 공통 부분 찾는 거잖아. 그지? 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이까지라는 영역을 표시를 해보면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일보다 작다를 표시하면 어떻게 되겠어? 일이 요 안에 있겠지. 일보다 작다니까 뭐 얼추 이렇게 될 거야. 일이겠죠? 그러면 여기가 겹칠 거 아니야? 그래서 두 번째 영역에서의 해는, 부등식의 해는 이렇게 됩니다. 자, 두 번째도 찾았어. 이제 끝나가네. 자, 이제 세 번째만 찾으시면 돼. 자, 세 번째 갑니다. 세 번째 영역 뭐지? x가 이보다 크다죠. 근데 여기 등호 없죠? 이라는 곳에 여기 붙이시면 돼. 자, 그러면 요 구간, 자, x가 이보다 클 때를 보자고. 그러면 x가 삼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 그럼 x 플러스 일이 어떻게 돼? 양수죠. 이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돼? x가 삼이면 음수가 됩니다. 자, 그래서 앞에 거는 플러스니까 그대로 나오죠. 그대로 이렇게. 자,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가 붙어 나오죠. 음수니까 절대값 속이. 자, 그래서 이거 풀어내시면 x 플러스 일, 일 마이너스 이 플러스 x. 그럼 얘도 넘어가서 영 곱하기 x가 빼기 이보다 작다 이렇게 되네. 자, 그러면 x에 뭐가 들어가도 항상 영이죠. 근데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크냐 이거야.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부등호를 만족시키는 x가 있다 없다? 없다. 즉 해가 없다. 어, 여기선 해가 없다. 여기선 구할 게 없다. 그래서 우리가 찾은 건 두 개입니다. 어, 요 녀석과 요 녀석. 자, 마지막은 음, 해는 어떻게 찾아? 이제 우리가 인위적으로 세 개를 나눴으니 마지막에는 하나로 어, 묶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 그냥 모아주시면 돼. 그래서 아직은 익숙치 않으니까 수직선을 그려가면서 그걸 모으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 일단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뭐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될 겁니다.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자, 그러니까 왼쪽으로 가겠지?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만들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 했지? 여기 등호가 있으니까 여기 메꿉니다. 얘가 메꿔져, 이 등호가. 그리고 여기에 일이 이렇게 있겠지. 그래서 표시하면 얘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되는 요 구조야. 자, 그래서 마지막은 뭐라고? 다 모아준다고. 얘도 모아줘, 모아줘, 다 모아줘. 이게 빵 뚫렸던 건 파란 게 메꿔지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따라서 최종적인 결과는 x가 일보다 작다가 되는 거야. 이쪽 전체니까. 그래서 십이 번 잘 이해하시면 좋겠네요.